저기 지금 해가 떠오르는 방향이 그 영일 신항만 방향입니다. 그리고 저기서 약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이렇게 올라오면은 저희 블루모텔이 보이는데, 이쪽 블루모텔이 그러니까 아, 대피 장소, 저쪽에 보이는 데가 어, 안전 대피 장소예요. 바로 저희 블루모텔 맞은편에 푸른 맛짜장이 있고 이렇게 슈퍼가 바로 있어서 특히 그 달방 손님들은 정말 이 슈퍼 하나 있는 게 어, 정말 편리, 편리해요. 담배 한 갑을 사거나 뭐 캔맥주 하나를 사더라도 요 앞에 바로 슈퍼가 있어야지 나름 그 슬세권이라고 할 수가 있죠. 이렇게 푸른 맛짜장 앞이 바로 있고, 어, 바로 맞은편에 그 블루모텔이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가 지금 딱 삼거리예요. 어, 서핑장에서 올라오는 길하고 저쪽에 지금 크루즈 쪽, 크루즈 방향에서 올라오는 길, 그리고 이 차 전지에서 올라오는 길, 이렇게 예, 길목이 딱 모이는, 그러니까 물길로 보면은 합수머리의 부분에 해당하죠. 합수머리는 그 풍수지리에서 재물이 모이는 장소라 그래서 참, 어, 제가 이쪽을 또 선택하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조금만 내려오면은 여기 바로 지금 차가 보이는 이쪽 앞에 소나무 앞집이 용덕상이라고, 여기가 참 그 숭어 맛집인데, 어, 여기가 그 사십 년 된 그 토백이 할머니가 이렇게 라면하고 국수도 끓이고 파전도 해가지고 하는, 어, 숨은 맛집이에요. 그 돼지 두루치기하고 닭도리탕, 간재미 무침에, 아, 요런 거를 갖다가 안주로 해서, 어, 닭도리탕은 미리 한 삼십 분 전에 좀 주문을 해야 되는데, 어, 저도 지인들이 오면은 이쪽으로 앞으로 좀 운영을 할 생각이에요. 이쪽으로 한 삼 분 정도만 바로 걸어 내려가면은, 어, 용한리 서핑장, 어, 용한리 간이 해수욕장이 나오는데, 모래밭하고 이게 좋아서 참 그 맨발 걷기가 참 좋습니다.